아, 고전시 1강 나작품 반월. 자, 진이야, 반월의 뜻이 뭘까?
반달.
반달이 되겠지. 그래, 반월, 반달이야, 반달. 이거 가끔 이것도 몰라가지고 막 틀리는 놈들 있는데. 자, 말 그대로 반달, 반달. 반달이라는 거 알아두시고. 자, 일단 이 작품 전체적으로 정리한다라면, 일단 그 위에 창기파란 거랑 다르게, 얘는 한자가 써져 있죠. 그쵸? 자, 그럼 이거 갈래가 뭘까? 한자로 쓰여진 시? 한시가 돼, 한시, 한시. 자, 그래서 한시인데, 저는 한시랑 향가랑 어떻게 구분해요? 일단은 구분 못해도 되고, 일단 한시의 특성은 넉 줄 나온다는 거 크게 알아두고, 한 줄에 한자가 몇 개 있어?
1,
7개. 뭘 세고 있냐? 자, 한시는 다시 한번 얘기할게. 5개 아니면 7개 뿐이야. 8개나 9개가 나올 수가 없어. 5개 아니면 7개 뿐이고, 우린 이거를 이제 7언이라 불러. 5개 있으면 뭐라 부를까? 한자가 한 줄에 7개가 있으면 7언이라고 부르고, 5개가 있으면 5언이라고 부르겠지?
원,
그래서 5언 아니면 7언이야. 그래서 넉 줄을 절구라 불러. 그래서 7언 절구의 형식을 갖고 있다. 해서 4줄 아니면 8줄 아니면 12줄이야. 뭐 그렇게 갈 건데, 그거 길게 가는 작품 그때 가서 공부하도록 하고, 일단 조선 중기에 이향원 씨가 쓴 시인데 참 잘 썼습니다. 그래서 이거 재밌어요. 일단 보면 옥거울을 갈고 다듬어 벽공에 걸었더니, 자, 그럼 옥거울을, 자, 원래 거울의 속성이 뭐야? 그 얼굴 볼 때 쓰는 게 거울 아닌가? 근데 이걸 갈고 다듬어서 벽공에 걸었대. 근데 벽공의 뜻이 나와있지. 어디야? 푸른 하늘에 걸었더니, 이렇게 나온 거 아닌가? 그치? 그 화자는 지금 어디를 쳐다보고 있을까? 하늘을 쳐다보고 있겠지? 그리고 우리가 아까 제목이 반월이거든, 반달? 그러면 옥거울을 지금 하늘에 걸어놨다? 저 옥거울이 의미하는 게 뭘까? 진짜로 거울이 걸려있는 건 아니겠지? 지금 화자는 뭘 보고 있을까? 달을 보고 있겠지? 그렇지! 달을 보고 있을 거야. 그럼 이 옥거울은 뭐를 비유하고 있는 거?
달,
달을 비유하는 표현이라는 거야. 달을 비유하는 옥거울. 자, 그러면 옥거울이 원관념이야, 보조관념이야? 얘가 보조가 돼야지. 그래서 달이라는 원관념을 옥거울이라는 보조관념에 비유를 했구나. 그러면 달 이퀄 옥거울 될 것이고, 이거 우린 무슨 법이라 할까? 어떻게 비유했다?
은유적으로 비유했다. 그리고 만약에 내신용으로 이거 나온다면 이것도 기억했으면 좋겠어. 어떠한 그냥 사물을 아름답게 꾸미는 기법이야. 말 그대로. 야, 달을 보면서 저 맑고 깨끗한 옷거울에 비유를 했다는 거거든. 그래서 이런 걸 우리는 미화하고 있다. 이렇게도 이제 나온다라면 기억을 해. 은유법이자 미화하고 있다. 자, 그래서 옷걸이를 갈고 다듬어 벽공에 걸었더니 여기가 첫 번째 줄이지. 그치? 자, 그럼 말 그대로 화자는 지금 이 달을 보고 있죠? 이 달이 시적 대상이 될 것이고 이 첫 번째 줄이라고 했지? 이 첫 번째 줄을 우리는 기라고 부를 거야. 자, 총 몇 줄이야? 네 줄. 그럼 이거 첫 번째 줄 내가 기라고 썼으니까 나머지 뭐 쓸까? 승정결. 이거 쓰겠지. 이게 한시의 특성이야. 4단 구성이 나온다는 거. 두 번째, 밝은 빛 화장할 때 비춰보기 딱 알맞네. 그럼 여기서의 밝은 빛은 어디서 나오는 밝은 빛? 거울. 근데 저 거울이 뭐야? 달이잖아. 그럼 이 밝은 빛은 달빛이 되겠지. 달빛. 당연히 달빛이겠지. 아우, 저 달빛 화장할 때 비춰보기 딱 알맞다. 자, 그럼 화장할 때 비춰보기 딱 알맞다라고 했지? 그럼 여기 딱 알맞다 체킹해 주시고. 그리고 화장할 때 딱 알맞겠다라고 했으니까, 아, 이 달빛 정말 나에게 안성맞춤이구나 라고 하면서 달의 유익성, 유익한 성질을 뭐 이렇게 드러내고 있다. 야, 딱 맞네. 달빛이 매우 밝다. 요런 게 되겠지. 됐습니까? 그리고 옷거울, 화장 요런 걸 통해서 어떤 이미지를 또 만들어내느냐? 야, 정말 정말 문항이 있어서 설명. 아름다운 여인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이미지들, 아름다운 여인을 떠올리게 만들어주는. 그래서 옷거울과 그 다음에 이제 화장할 때 여인들이 하겠지. 하성아, 남자도 할까?
할 수 있죠.
그래? 그래도 너무 편협적인 해설인가? 어떻게 생각해?
근데 이 남자도 여자가 될 수 있어.
네 꿈이니?
아니,
이 시대를 생각하면.
그렇지, 이 시대를 생각해야지. 진이 뻘소리 하지 말란다. 빨리빨리 하란다, 수업이나. 자, 그 다음 복비와 직녀가 서로 같겠다 다투다가. 자, 그럼 여기서 복비와 몰라. 직녀는 알죠, 여러분들이.
그러면 여기서 복배와 직녀가 다툰 이유는 뭐를 갖겠다고 다툰다는 거야?
달.
달. 그렇지. 지금 달을 갖고 다퉜다는 거야. 저 두 사람이서. 자, 근데 이 복배와 직녀 이야기 밑에 보면 나와 있겠지만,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 속의 인물을 끌어다 쓴 거 아닌가? 그치? 그럼 옛 이야기를 끌어다 쓴 거 아닌가? 우린 저걸 뭐라 했지? 우리가 흔히 아는 이야기를 끌어다 쓰고 있다.
설,
그러니까 그런 설화나 이야기나 인물들 끌어다 쓰는 거 뭐를 인용했다라고 하면 돼. 나온다라면
민수.
민속극을 인용했다? 별아 모르겠어? 정우야, 고고고고. 그래. 고사 인용. 오늘 상태들이 왜 이렇게 안 좋지, 종우야? 어? 성준아! 왜 그렇게 꼴받는 표정으로 쳐다봐? 어, 뒤질래? 어? 아무리 내 옆에서 아픈 척하고 하지 마. 안 받아줘. 알겠어?
아픈 게 아닌데.
그러면 왜 기분이 안 좋아?
아니, 그냥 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뭐가 스트레스를 받아? 뛰어내리고 싶어? 도와줄게.
창문 열어줄까?
안 그러면 뭐 쥐도새도 모르게 가다가 내가 그냥 살포시 밟아주고 갈 수도 있고 내 차로. 성준아, 이제 얼마 안 남았다. 기분 나쁜 것도 고3에겐 사치다.
응, 내가
알겠냐? 고3이라는 생명체는 니들은 진짜 고3이란 생명체입니다. 아무런 감정 없이 살아가야 돼. 감정은 사치야. 감정은 나만 갖고 있을 수 있어. 니들 놀리고 <laughs> 재미 보고. 오케이? 자, 요렇게 다투다가
아, 안성맞춤에 사자성어.
그럼 네 글자 지금 오사성이겠냐? 자, 요 표현 아주 아주 멋진 표현. 반쪽은 어디 사이에?
물,
구름 사이에. 반쪽은 또 어디에?
물속에.
물속에. 오? 이거 뭘 표현하는 것 같아? 난 이 표현이 너무 마음에 들거든. 반쪽은 구름 사이에, 반쪽은 물속에.
그 비춰서
그렇지. 그럼 여기서 봐야 될 게 반쪽은 물속에 있다는 이거 잘 봐야 돼. 반쪽은 물속에 있다는 거 화자가 지금 이렇게 달을 보다가 지금 뭘 보겠냐?
바다, 물
불.
이 밑에는 연못을 쳐다보지 않을까 이렇게?
아래
그치? 그럼 여기서 할 수 있는 거, 아, 그럼 하늘을 보다가 지금 이제 이 벽공, 푸른 하늘을 보다가 요 물속을 쳐다보고 있는 거 아니야? 요렇게.
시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시선의 이동이 있다는 거. 상에서 어디로? 하로. 상에서 하로, 하에서 성으로.
네.
상하성. 자, 그리고 또 이 반쪽은 구름 사이에 반쪽은 물속에 라고 하면서 왜 이게 지금 이렇게 뚝 찢어졌다는 거야?
복비랑 징용.
그렇지. 복비랑 징녀가 첫 싸우다가 갈라져 버렸다는 표현 아니야? 그래서 요 부분이 원인이 되고 이 다툼이 원인이 되고 요게 바로 무슨 물이 돼?
결과.
결과가 되겠지. 그래서 원인과 결과로서 이렇게 이어져 있을 것이고 또 포인트 하나 더 잡는다라면 여기 반쪽은 물속에 하고 시가 어떻게 됐어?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어. 어떻게 뭐 하나 문제 낼래?
시적.
진짜 커요. 그건 아니지.
아니, 시적 여.
그렇지. 여운을 주겠지. 그래서 시험 문제 나온다면 미완성의 문장으로서 또는 우리 예전에 배웠던 거 서술어의 제한적 사용으로서 뭐 이렇게 어렵게 나올 수도 있어. 실제로 예전에 요런 단어가 나왔을 때 애들이 막막해서 뭐지? 서술어를 제한적으로 사용했다는 게 뭔 말이야? 안 썼다는 거야. 그냥 제한적 사용이라고 바꿔 말하면 서술어를 생략함으로써 이 말과 똑같은데 요걸 제한적 사용 이딴 식으로 말을 바꿔치기를 했다는 거야. 그럼으로써 우리 누구야? 별시 뭐를 주고 있다? 요렇게 함으로써 뭘 주고 있다?
음,
그렇지. 여운을 주고 있다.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 오케이 또. 그지?
뭐예요?
보긴 분필이지.
그렇죠.
자, 오늘 왜 이렇게 다들 분위기 왜 이럴까 진이야? 금요일이라 그런가? 나야말로 지금 상태 안 좋아 성준아. 어제 내가 소주를 8병 넘게 먹었어. 빨간 뚜껑으로.
와우.
정말 죽을 것 같아 지금 진짜. 와, 아침부터 토도 존나 많이 하고. 아, 무슨 여자애들이 그렇게 술을 잘 먹어.
쉽지 않네.
그러니까 이수연하고 그냥 다이다이 떴다니까 1대1. 아, 그 이수연 말고 있어. <laughs> 고3. 자, 여기까지 해서 반월 설명 끝나고 다음 시간에 고전시가 2강으로 만납시다. 빠빠이.